경기도 군포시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나 주민 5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불이 시작된 곳은 주방 한쪽에 놓여있던 김치냉장고로 추정됐습니다. 서울 마포구 아파트와 경기도 남양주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경기도 안산의 아파트에서도 김치냉장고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김치냉장고로 추정되는 화재가 잇따르는 가운데 해당 제품은 모두 리콜 대상인 2005년 9월 이전 생산된 위니아 딤채 뚜껑형 모델로 확인됐거나 추정되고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해당 제품의 전기 부품 주변에 먼지 같은 이물질이 쌓이고 그곳으로 전류가 흐르면서 불꽃을 일으켜 불이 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5년간 소비자원에 접수된 김치냉장고 화재 296건 가운데 80%가량이 위니아 딤채 제품으로 대부분 10년 이상 노후된 것이었습니다. 리콜 대상 제품은 278만 대로 위니아 측은 이 가운데 51%인 143만 대가 리콜이 완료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폐기된 것을 제외하면 아직 10만 대가 넘는 제품이 리콜되지 않은 채 가정집이나 상점 등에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이상호입니다.